뭐 이런 기능들을 다 유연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뭐 비즈니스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이제 컨테이너 뭐 한두 개, 뭐 열 개 이내 이렇게 운영을 하시다가 이제 실제 업무 환경에서는 뭐 백 개, 천 개 이렇게 넘는 일들이 굉장히 흔하죠. 그러면 이제 그 이런 컨테이너에 대한 관리 이슈들이 분명히 발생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Kubernetes라고 하는 구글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어 씨엔씨에프 재단에 이제 기여, 기증한 이제 오픈 소스화한 Kubernetes를 굉장히 이제 이런 컨테이너 관련된 orchestration tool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리서치 자료에 의하면 약 그 컨테이너를 쓰는 사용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Kubernetes를 이용해서 자기네들의 컨테이너 플랫폼들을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Kubernetes의 기능들을 보면 이런 뭐 이 스케일 관련된 확장, scale out이라든지 scale up 관련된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는 기본적인 시스템 모니터링, self healing과 같은 한쪽에 이제 컨테이너 장애 시에 자동으로 이제 다른 호스트에서 올린다든지 뭐 이런 기능들도 제공하고, 또 하나는 storage orchestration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Kubernetes는 commercial 기업에서도 Kubernetes를 자기네 이제 그 이제 product 이제 제품에 도입을 해서 이용할 사례가 Red Hat의 OpenShift 같은 것들라든지 아니면 Operander 같은 PaaS 플랫폼에서 이런 Kubernetes를 이용해서 이런 어, 제품을 개발해서 delivery를 하고 있습니다. 또 hyperscaler, 우리 잘 아시는 이제 어, cloud service provider 아마존이라든지 Azure, 뭐 구글 뭐 이런 데서도 Kubernetes를 이용한 서비스들을 계속 이제 론칭해서 어, 그런 이, 이, 이런 그 사용 패턴을 굉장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Kubernetes 또한 이 그 데이터 관리에 대한 이슈들을 많이 어, 접하게 되는데요. 어, Kubernetes도 Docker, Docker Volume과 같은 persistent volume이라는 개념의 이제 storage, Kubernetes에서 이용하는 storage 저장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Kubernetes 상에서 plugin을 제공하는 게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엔에프에스라든지 iSCSI, 그리고 또 뭐 OpenStack의 Cinder에서도 이런 Kubernetes 관련된 plugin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존이라든지 구글 뭐 이런 그 block storage layer에서 제공하는 이비에스라든지 뭐 persistent data 뭐 요런 쪽에 대한 관련된 어, plugin도 embedded하게 Kubernetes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Kubernetes의 persistent volume을 배포하는 방식이 어, 보면 이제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static provisioning이라는 이제 방식을 많이 썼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dynamic provisioning이라는 게 이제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Kubernetes 볼륨에 대한 그 이해를 하시기 전에 이제 두 가지 컨셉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하나는 이제 persistent volume. 우리가 이제 persistent volume은 어, persistent volume에 대한 개입은 storage 관리자, 아이티 운영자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storage 관리자가 볼, 피브이를 통해서 볼륨을 생성하고 storage의 볼륨을 생성하고 이 볼륨을 이제 원하는 pod 쪽으로, 컨테이너 쪽으로 이제 던져주는 형태가 이제 피브이가 되겠고요. 피브이씨는 말 그대로 persistent volume claim, persistent volume을 요청하는, request하는 이런 그 YAML 형태의 이런 배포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피브이씨는 개발자, 그리고 시스템 운영 사용자가 이제 요청하는 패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제 provisioning 어, 방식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먼저 이제 static provisioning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면 어, 실제로 어, 그 시스템 아이티 admin이나 operation, operation이 어, 먼저 피브이를 생성을 하고요. 이 피브이를 기반으로 storage 내에서 이제 run이라든지 뭐 엔에프에스 볼륨이라든지 이런 디스크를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개발자가 아, 나는 내 어플리케이션에 뭐 예를 들어서 오 기가짜리 뭐 볼륨 필요해. 또는 뭐 팔 기가짜리 read write only access할 수 있는 뭐 볼륨 필요해. 이런 request를 던지게 되면 Kubernetes의 피브이 컨트롤러가 어, 기존에 생성한, 사전에 생성한 피브이와 서로 이제 binding을 해주는 이런 구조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workflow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사실은 사전에 피브이를 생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실송 사용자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나는 오 기가짜리 디스크가 필요해. 근데 기존에 생성되어 있는 피브이가 오 기가짜리가 없고 뭐 팔 기가짜리, 십 기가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거기에 근접한, 근접한 볼륨을 찾아서 피브이 컨트롤러가 binding을 시켜주게 됩니다. 뭐 다들 아시지만 이럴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자원에 대한 낭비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어, dynamic provisioning이라는 게 나왔고요. 이 dynamic provisioning을 지원하는 NetApp의 plugin이 이제 Trident라고 하는 어, 이런 plugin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플러, 어, Trident 또한 이제 그 외장 storage vendor에서는 가장 먼저 이제 어, Kubernetes 커뮤니티에 이제 기여를 했고요. GitHub에서 그냥 쉽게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Kubernetes를 이용한 플랫폼인 뭐 OpenShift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Kubernetes의 dynamic provisioning을 이제 NetApp의 Trident를 이용해서 배포하는 workflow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storage admin이 있고요. 그리고 어 왼쪽에는 오른쪽에는 이제 사용자 또는 개발자가 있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NetApp의 어, provisioner, 그러니까 Trident 모듈이 그 backend storage에 대한 정보 그리고 어, 이런 구성 관련된 것들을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정보를 Kubernetes 쪽으로 이제 던져주는 형태로 배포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이 dynamic provisioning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컨셉 중에 하나가 또 storage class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Storage class는 뭐 OpenStack 많이들 하시고 잘들 아시면 이제 Cinder라든지 Manila와 같은 이런 이게 데이터 관련된 프로젝트에서 이제 타입을 정의를 하지 않습니까? Cinder 타입이라든지 Manila 타입을 정의하는데 아시겠지만 예, 어, 이게 이제 alias 비슷한 개념이 돼서 이 alias에 여러 원하는 속성 값들을 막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과 이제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gold라는 storage class에는 아, 좀 성능 base로 뭔가 컨트롤하고 싶어 했을 경우에 아이옵스를 minimum하게 삼천 IOPS, 그리고 max로는 육천, burst 만 이렇게 이제 사전에 정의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다른 layer인 silver layer에는 그보다 좀 낮은, 낮은 성능치를 제공하는 IOPS, 아, 큐오에스를 좀 세팅을 하고요. 또 브론즈는 그보다 낮은 또 저가형 형태로 이제 provision을 해서 여기서 한 가지 빠진 거는 storage 운영자가 피비를 사전에 생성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피비씨를 만들어서 요청을 하게 되면 NetApp의 어, Trident가 그때 이제 거기에 요구하는 사항과 아, 동일한 형태의 피비를 만들고 storage 쪽에서 볼륨을 생성하도록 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이제 binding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그 time to market에 또는 이제 개발 사이, 개발을 위한 어, 인프라 구성에 굉장히 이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또는 자원에 대한 낭비 요소를 막을 수 있는 게 이제 Trident의 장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Trident는 다, 어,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Kubernetes의 dynamic provisioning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cataloging을 할, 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torage class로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요소들은 앞서 예제에서 보셨듯이 성능 베이스로 큐오에스를 걸어서 배포를 할 수도 있고, 또는 내 어플리케이션이 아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를 갖고 있어. 그래서 무조건 백업을 해야겠어. 그럴 경우에는 스냅샷 기능이라든지 뭐 디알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구성을 할 수도 있고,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pod 컨트롤, 어, 컨트롤 컨테이너가 있는데 거기 이제 데이터량이 꽤나 됩니다. 근데 scale out으로 확장을 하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 동일한 형태의 pod, 뭐 pod 컨트롤 컨테이너 배포는 이제 굉장히 쉽게 빨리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데이터는 또 full copy를 하든지 migration을 통해서 또 들어보여야 돼요. 그럼 시간도 소요가 될 거고 그만큼 자원 낭비, 똑같은 데이터인데도 자원 낭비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이런 것들을 위한 복제 솔루션 등도 이제 cataloging화해서 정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요. 어, Trident가 출시된 게 작년 일월입니다. 일월 이후에 굉장히 급속도로 어, 사용하는 어, 추이 그래프를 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NetApp은 어, 제가 이제 어, 오늘 여기서 이제 그 발표하는 게 삼 년 차인데 OpenStack 관련된 발표만 계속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다른 주제로 좀 설명을 했고요. NetApp은 이런 오픈 소스 기반의 커뮤니티에 굉장히 어, 데이터 management 관련된 이제 선두 회사고 그래서 많이 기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하고 어, 마이크를 우리 LG CNS 장다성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어, 지연이 돼서 죄송합니다. 예, 저는 LG 씨엔에스에서 클라우드 확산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다성 선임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발표할 내용은 어, NetApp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저희 Kubernetes를 저희가 지금 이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NetApp backend storage를 이용해서 이제 구성을 했을 때 그 가용성 테스트에 대한 이제 결과를 네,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렇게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요. 그냥 먼저 한번 해본 그런 사람으로서 아 이런 내용도 있다는 걸 좀 같이 공유 드리려고 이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컨테이너 서비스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고려했던 것 중에 하나가 persistent volume을 필요로 했습니다. 기존의 Kubernetes는 이제 Docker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temporary 형태로 이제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영구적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persistent volume을 필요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컨테이너 서비스에서 저희가 또 shared volume을 이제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이제 엔에프에스 파일 시스템을 이제 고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찾다 보니 이제 Trident라는 솔루션이 있는 걸 확인을 했었는데 이 Trident 솔루션이 과연 고가용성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persistent volume을 사용을 할 때 이제 기존의 Kubernetes 같은 경우는 어, 볼륨을 직접 만들어서 관리.
필요 없이 단순히 피브이씨 요청만 하면은 자동으로 볼륨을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좀 확인을 해보길 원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multi backend가 과연 구성이 가능한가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보는 자리였습니다. 어, 이제 Trident plugin을 이제 저희가 어떤 식으로 검증했는지 이제 그렇게 그 구체적으로 이제 하기보다는 이제 실제 pod를 배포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어떤 것들을 확인했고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좀 기본적인 내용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Trident 서비스가 어떻게 take over 되는지, 그다음에 하드웨어 장애를 유발했을 때 그 엔에프에스 서비스가 어떻게 계속 서비스를 가지고 가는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확인을 했습니다. 어, 이 내용은 이제 그 Kubernetes 안에서 저희가 pod를 배포할 때 이제 그 흐름을 이제 따라서 이제 좀 그려보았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엔에프에스 BusyBox라는 게 있는데요. 어, 이게 포인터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쪽 엔에프에스 BusyBox가 이제 제가 만든 그 pod가 되겠습니다. 이 pod 안에서 어떤 식으로 요청 처리가 되는지 그 흐름을 나타낸 그림인데요. 뭐 내용 그림은 간단합니다. 일단 그 컨테이너 쪽은 위쪽에 있는 replication controller라는 영역을 통해서 생성을 될 테고, 볼륨이란 거는 persistent volume claim이란 걸 통해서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이 어, 요청을 하게 되면은 이쪽 뒤쪽에 있는 storage class하고 Trident 부분이 이번에 이제 추가된 부분이죠. 기존의 Kubernetes 아키텍처에서는 이제 뒷부분은 이제 제외가 되는데 이 Trident라는 솔루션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이제 추가가 되는 형태로 동작을 하여서 자동으로 볼륨을 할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실제로 이제 그 돌렸던 내용을 잠깐 공유를 해드리면, 이게 이제 저희가 작성했던 이제 YAML인데요. 매우 이제 Kubernetes를 만약 보셨던 분들이라면 되게 간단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첫, 처음에 이쪽이 이제 그 빨간 박스 쳐놓은 부분이 이제 볼륨을 생성하는 그 볼륨 요청에 대한 내용입니다. access mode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메모리 사이즈가 있고 어떤 storage class 사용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파일 형태로 정의를 해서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Trident에 의해서 이제 볼륨이 생성이 되고요. 그 볼륨은 이쪽 어, 컨테이너 안에서 엠엔티라는 영역으로 이제 mount가 돼서 그걸 이제 실제로 확인한 형태로 이제 테스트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 storage class인데요. 어, 아까 전에 부장님이 이제 설명해 주셨다시피 이제 그 Kubernetes에서 각 그 backend storage를 이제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는지 이제 그 내용인데요. 사실 이제 기존의 storage class 같은 경우는 Kubernetes에서 직접 저희가 이제 YAML을 작성을 하는데 Trident라는 plugin은 이제 Trident를 통해서 이 storage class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Trident plugin에 이제 맞는 그 설정 config 값을 넣어주게 되면은 그걸 통해서 이런 식으로 Trident가 어, 여기 옆에 나와 있는 박스처럼 Kubernetes에서 자동으로 이제 storage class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별도의 Trident 그 씨엘아이가 있기 때문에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그 Trident 그 페이지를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pod를 실제 생성을 해봤습니다. 제 위쪽에 보시면 처음에 이제 pod가 그 제가 이제 레플리카를 두 개를 아까 전에 이제 걸었기 때문에 이제 두 개가 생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pod가 생성된과 동시에 피브이와 피브이씨 상태를 보면은 동적으로 볼륨이 생성되고 할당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어 그 보여드렸던 장표에서 보면은 지금 볼륨의 상태가 전부 어 bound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이제 실제로 컨테이너하고 그 볼륨이 연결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볼륨을 동적으로 만들게 되면 굉장히 그 편리한 이유가 실제 운영 어, admin 분들이 만약 Kubernetes를 가지고 계시면은 볼륨이 필요할 때마다 그 요청을 처리를 직접을 해주, 직접 해주셔야 됩니다. 볼륨을 직접 만들고 그런 걸 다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dynamic provisioning이 된다면 실제 개발자가 자기가 필요한 볼륨이 있을 때 얼마든지 자기 스스로 요청을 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어 굉장히 좀 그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유, 그 사용하시는 DevOps 조직에서 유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 이제 pod 안에서 mount 되어 있는 상태를 이제 확인했는데요. 지금 이거는 제가 직접 그 pod 안에 들어가서 그 명령을 통해서 어떻게 mount가 되어 있고 그 mount 됐을 때 그런 형, 상태가 어떤 건지를 이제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실제 저희가 원하던 바로 엔에프에스 볼륨 형태로 mount 되어 있음을 이제 확인을 했었죠. 이렇게 엔에프에스 볼륨으로 mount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호스트에 붙이거나 아니면 다른 컨테이너에 또 mount 시키게 되면은 shared 형태로 똑같이 기존에 있는 파일 시스템을 연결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실제 만들어진 볼륨이 어떻게 생성됐는지 또 storage에서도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가 원했던 형태, 그 처음에 storage class에서 그 요청한 대로 지금 좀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제 저 제가 아까 전에 요청을 할 때 이제 그 storage class에 정의했던 내용이 이제 thin provisioning 형태로 뭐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컨트롤러에서 이제 생성을 하게 되는지 그런 내용을 정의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 내용인데 좀 텍스트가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조금 전에 이제 진행했던 내용을 조금 정리를 드리면은 실제 pod를 생성을 하면서 볼륨을 자동으로 동적으로 생성을 해서 할당을 할 수가 있고, 제가 엔에프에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shared 그 볼륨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전혀 이제 문제가 없다라는 걸 이제 확인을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린 건 이제 Trident 서비스 가용성 검증인데요. 이 Trident라는 plugin을 설치를 하게 되면 Kubernetes 안에서 그 Trident를 관리하는 컨트롤 역할을 하는 pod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기존의 Kubernetes를 사용을 하신 분들이라면은 그 kube 시스템 안에 각종 컨트롤하는 pod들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별도의 Trident plugin도 저희가 원하면 얼마든지 kube 시스템 안에 넣을 수 있지만 일단 디폴트는 별도의 namespace를 가지고 합니다. Trident라는 namespace 안에서 이 pod를 운영을 하는데요. 이제 저희가 드는 그 생각은 아, 이 Trident pod가 죽으면은 과연 다시 살아날까? 아니면 이게 바로 서비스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이 Trident pod를 이제 죽여봤죠. 이제 takeover가 정말 동작을 하는가. 그랬더니 이제 잘 이게 수행하는 이제 내용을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같이 기존에 이제 뒤쪽에 있는 번호를 보시면 팔 피오브이알이라는 형태로 Trident pod가 떠 있었는데 이게 문제가 생기면서 node lost unknown 상태에 빠지면 kube, Kubernetes 컨트롤에 의해서 새로 Trident가 이제 재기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Trident에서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정보를 다 이제 storage에서 이제 그 persistent volume 형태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가지고 올라오면서 정상적으로 서비스를 연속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게 이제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저희들이 이제 구축을 많이 하면은 해보는 이제 하드웨어 장애를 한번 유발을 해봤었는데요. 물론 이제 수많은 장애 케이스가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좀 발라내다 보니까 이제 좀 장애 케이스 중에 무의미한 케이스가 있고 중복되는 내용이 있어서 크게 이제 node shutdown, network down, 이제 storage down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만 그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첫 번,
발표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죄송한데 다음 발표를 해야 돼가지고 일 분 내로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첫 번째 이제 node shutdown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생각하는 그대로 셧다운입니다. 그러면은 그 위에 떠 있는 pod는 자동으로 이제 저희가 생각한다면 takeover가 되겠죠. 그러면 이 takeover 되는 과정을 직접 확인해 보니 역시나 노드가 언, node lost unknown 상태로 빠지면서 새로 이렇게 노드 생성하는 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shared volume, 이제 엔에프에스 볼륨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pod에 가서도 그 정보를 그대로 물고 올라오기 때문에 서비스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문제가 없는 상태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는 이제 storage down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NetApp에서 이제 그 고가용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컨트롤러를 이중화시켰거든요. 그래서 이 컨트롤러를 저희가 이제 실제 장애를 일으켜봤습니다. 장애를 일으켰을 때 어떻게 되는지 봤더니 실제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그 secondary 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럴 때 사용 중이던 이제 pod에서는 별다른 이제 영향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별다른 영향이 없이 잘 넘어가는 걸 확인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트워크 다운이 있는데요. 이제 제일 많이 사람들이 엔에프에스 파일 시스템을 운영을 하면서 겪는 장애가 네트워크 다운입니다. 이게 네트워크 아이오가 많이 발생하는 상태에서 네트워크 단절이 생, 이제 생성이 되면은 그로 인해서 hang이 발생을 하는데, 그러면 그 엔에프에스 볼륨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들이 전체적으로 다 hang이 걸리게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테스트한 결과에 의하면은 일단 물론 그 과도한 서비스가 올라가 있지는 않았지만 그 네트워크 문제가 생겼던 pod에서만 네트워크 hang이 발생을 했고 그 다른 pod에서는 정상적으로 서비스가 되는 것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 엔에프에스 hang이 생기는 원인은 이제 좀 저희가 정리를 했는데요. 그 엔에프에스가 mount 되는 데 있어서는 디폴트 옵션이 hard mount와 soft mount 형태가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분들은 다 hard mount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hard mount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제 연결을, 세션을 연결하는 그 성질 때문에 이제 그로 인해서 hang이 발생을 하고 그 과부하로 씨피유나 이런 데 과부하가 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운영적인 측면에서 굳이 hard mount를 할 필요가 있을까? soft mount로도 충분히 컨테이너 환경에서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결론을 이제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정리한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면 다시 하면 일단 Trident에서 dynamic provisioning을 잘 활용할 수 있고요. 이로 인해서 저희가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 이제 좀 참고하실 수 있는 내용들을 좀 확인을 했었고, 그 다음에 각종 하드웨어 장애 케이스에 대해서도 문제없이 좀 테스트를 잘 마칠 수 있었다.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